오늘도 뿌듯한 하루를 보내러 가보겠습니다. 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리가 뿌듯한 일을 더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아, 저희도 많이 나가고 싶었는데 비가 매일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양로원에 수박을 기부를 하러 갑니다.
약 300m 앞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양로원에 가는 겁니까?
알고 있었잖아.
<laughs> 아, 예. 혹시 양로원에 전화는 해보셨나요?
저는 아까 1시간 전에 해봤는데 흔쾌히 뭐 감사하다고 와주시면 좋다 하더라고. 기분 좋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수박을 사러 시장에 가보겠습니다. 한번
수박이 한 10통 정도 사가면 될까요?
좀 여유 있게 사가야 되니까 10통 정도는 사가야 될 것 같아요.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풀밖에 없는데요?
이 정도 충분히. 이거 한 10개 정도만 사갈라.
잠깐 들어가 보셔. 더 좋은 걸 줄 모양이야.
양로원 갖다 주려면 씨가 없는 거고 얘 씨가 있는 건데 요걸로 미리 깔으면
네. 아, 예. 그냥 이런 걸로 가져갈게요. 네.
이것도 맛이 있어.
씨가 없는 거예요?
아, 요거 보여줄게. 형수 봐봐.
네.
지금 밭도 우리가 먹고 남은 거거든.
이게 금방 우리 절반 반품 먹었어. 조심해. 제가
양로원에게다 가져다 드린대요.
돈이라는구만.
두 개만 더.
이거 그 10개 50만 원이에요.
50만 원. 오케이, 역시 잘생겼어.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들해.
떠나요. 자, 이제 40분 남았습니다.
근데 여기 있을까요?
일단은 주소가 일로 나오니까 차가 한 대밖에 못 지나갈 길인데, 아, 저기 보이네.
도착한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길이 너무 좁아요.
아, 저희 아까 전화드렸었는데 수박 사온 게 있어가지고, 예, 수박 좀 드리려고 왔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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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디다 드리면 돼요?
여기 주시면 됩니다.
아, 거기요?
식사 시간은 지났죠?
지금 식사하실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야, 수박 가져오셨구나.
저희가 이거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갖다 드려봤는데 혹시 뭐 이렇게 오는 사람들 맞나요?
아, 좀 아는 사람분들 제주도에서도 귤 와요.
귤이요?
예, 우리 그 장로님이 해마다 <laughs> 귤을 그렇게 많이 보내요. 예, 해주시면 우리는 감사하지.
다음에 만약 오게 되면은 어떤 게 좋아요?
예.
고기?
아, 고기도 좋지. 돼지고기도 그렇고, 야, 고기 제일 좋아하시지. 솔직히 말해서 우리 어르신들 고기 제일 좋아하지 뭐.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먹는 거
어르신들이 이거 없어도 고기는 잘 드셔.
아, 거기 선풍
어르신, 청년이라 그래야 되나요? 수박 이렇게 가져왔어요. <laughs> 우리 어르신들 수박 먹으라고.
농사 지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농사 짓는 건 아닌데
아, 사가지고 가져오셨대요. 아이고야.
어떤 걸 좋아하실지
어디서 오신 거예요, 근데?
어디서 오셨?
뭐 어디 뭐 소속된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응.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아니, 학생들이냐?
일하신다 그러네.
네, 일하시고.
아.
어디 공부해요?
<laughs> 너무, 너무 자세하게 물어보면 안 돼.
전무?
보안이래, 보안.
보안, 보안.
자주 자주 올게요 앞으로.
<laughs> 어? 어.
네.
거기서 막 커피라도 뭐 한 잔 해.
아, 제가 사투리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어디예요?
제가 사투리. 원래 고향은 대구.
아, 대구구나.
아, 대구인가요?
나는 경주인데.
네, 맞아, 대구.
나는 경주.
경주요? 아.
그러니까 사투리가 더 심해.
16명 있어요, 여기는.
네, 아직 안 고쳤어요. 아직 덜 고쳤어요.
16명.
네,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잘
고맙습니다.
네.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폭발 그래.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거기 계시는 할머니분들도 저희들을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나와서 이제 얘기도 계속 걸어주시고,
아무래도 그 할아버지도 그렇고 그 할머니도 그렇고 정이 좀 그리운 사람들이라서 할머니하고 같이 대화를 하다가 그냥 나왔는데 마음이 조금 좋지는 않네.
네, 뭐 할머니가 이제 어디 사는지 뭐 고향 같은 것도 물어봐 주시고 뭐 같은 지역에서 올라왔다고 이제 좋아도 하시고.
그래도 건강하시고 그런 거 보니까는 좋다. 우리도 뭐 15분 정도 계신다니까 돼지고기 고기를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다음에 올 때는 고기를 사다 드리자.
아, 예. 원장님께서 얘기하시는데 할머니들이 이가 없으셔도 이제 고기를 많이 좋아해서 다 잘 드신다고 합니다. 예. 다음에는 고기를 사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당신 돌아오기만 목 놓아 기다리다 잠시 여기 내 옆에 앉아 내 얘기 좀 들어주오.